기억력을 충전시켜 줄 수 있는 재미있는 기억력 퀴즈입니다. 제시되는 정보들을 기억해 두셨다가 문제 중에 정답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문제는 총 3단계로 출제되며 단계마다 난이도가 레벨업 되어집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도형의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제시된 수식의 계산값은 얼마인가요? 정답 1번 64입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도형의 조합을 아래 보기에서 찾아주세요. 정답은 4번입니다. 아래 숫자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캐나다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3번 오타와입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숫자 조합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2번입니다. 숫자와 알파벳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제시된 문장의 뜻과 일치하는 사자성어를 보기 중에서 찾아주세요. 정답은 4번 동문서답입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알파벳과 숫자 조합을 아래 보기에서 찾아주세요. 정답은 1번입니다. 도형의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 제시되는 수식의 계산값은 얼마인가요? 정답은 2번 100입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도형의 조합을 아래 보기에서 찾아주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제시된 주사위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산은 어느 산일까요? 정답은 1번 한라산입니다. 기억하고 계신 주사위 조합을 아래 보기에서 찾아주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난이도 2단계입니다. 도형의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산소의 화학식 기호는 어떤 것인가요? 정답은 3번 O2입니다. 보기 중에 기억하고 계신 도형과 동일한 순서와 색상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2번입니다. 숫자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대한민국 헌법상 대통령의 임기는 몇 년인가요? 정답은 2번 5년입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숫자 조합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4번입니다. 숫자와 알파벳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세계 최초로 달에 착륙한 우주선의 이름은 어떤 건가요? 정답은 1번 아폴로 11호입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알파벳과 숫자 조합을 아래 보기에서 찾아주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도형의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한글날은 몇 월 며칠인가요? 정답은 2번 10월 9일입니다. 아래 보기 중에 기억하고 계신 그림의 조합과 동일한 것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4번입니다. 제시된 주사위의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세계에서 가장 넓은 사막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4번 남극 사막입니다. 보기 중에 기억하고 계시는 주사위 조합과 동일한 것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난이도 3단계입니다. 도형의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에베레스트 산의 정상은 어느 나라에 속해 있나요? 정답은 3번 네팔입니다. 보기 중에 기억하고 계신 도형과 동일한 순서와 색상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1번입니다. 숫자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파리의 상징이자 가장 유명한 탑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1번 에펠탑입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숫자 조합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4번입니다. 숫자와 알파벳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피라미드를 건설한 고대 문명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3번 이집트입니다. 기억하고 계시는 알파벳과 숫자 조합을 아래 보기에서 찾아주세요. 정답은 2번입니다. 도형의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강은 어디인가요? 정답은 2번 낙동강입니다. 아래 보기 중에 기억하고 계신 그림의 조합과 동일한 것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제시된 주사위의 조합을 기억해 주세요. 세계에서 가장 면적이 큰 바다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3번 태평양입니다. 보기 중에 기억하고 계시는 주사위 조합과 동일한 것을 찾아주세요. 정답은 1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준비된 문제를 모두 푸셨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퀴즈로 찾아뵙겠습니다.